궁금한 패키지디자인. 간혹 초보 디자이너 분들께서 document 모드를 RGB로 놓고 작업을 하셨다가 인쇄로 나온 결과물이 내가 생각한 것과 또 화면과 너무 달라서 굉장히 당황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패키지는 잉크로 구현되는 칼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CMYK 모드로 놓고 작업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RGB 모드에서 작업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화면에서는 칼라가 쨍하고 이쁘지만 이건 빛의 칼라이기 때문에 화면상에 구현되는 칼라입니다. 이것을 인쇄로 하게 되면 제가 모드를 바꿔볼게요. 이렇게 칼라가 잡색이 섞여 나옵니다. 그러면 그린도 이렇게 100, 100이어야 되는데 색깔이 애매하게 나오고요. 군청도 이게 청이 100에 이게 70 정도 칼라여야 되는데 이렇게 애매하게 나옵니다. 칼라가 전반적으로 탁하고 톤이 떨어지기 때문에 꼭 CMYK로 놓고 작업하시고 풀 영상은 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